2023 조지아 뷰티 트레이드 페스티벌이 지난 10월 1일 조지아 둘루스에 위치한 기스 사우스 컨벤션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올해로 여섯 번째 맞이하는 이 행사는 미주 조지아 뷰티 서플라이 협회가 매년 주최하는 연례 행사로 동남부 최대 행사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 미국에 계시는 뷰티인들에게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또 앞으로 우리가 미래 세대의 먹거리인 뷰티가 얼만큼 많이 발전했는지를 보여드릴 계획입니다.
애틀란타 조지아 한인 상공회의소 썸바 회장, 귀넷 카운티 커클랜드 가든 commissioner가 참석해서 깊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Yourself, you're in county government, a contribution to the Korean community left. And then what took that place was
올해 행사에는 특히 축하 화환 대신 축하 쌀을 받아 애틀란타 지역 불우이 돕기 단체인 천사포에 기증했습니다. 부스들이 마련한 화려한 전시들이 관람객을 즐겁게 했습니다. 또한 롤렉스 남녀 시계, 오징어 게임 현금 몰아주기 등 다채로운 경품들이 마련돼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우리 이번에 개최한 뷰티 페스티벌은 지금까지 가장 큰 규모인 69,500 square feet 261개의 부스가 참가하였습니다. 오늘 뷰티 페스티벌이 대성공적으로 성대하게 끝난 것은 vendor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자리에 뷰티인 여러분이 계셨고, 다음으로 저희 미주 조지아 뷰티 협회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시고 우리 페스티벌이 빛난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고요. 추석 마지막 끝자락에 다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전 9시부터 시작된 이 행사는 저녁 6시까지 혁신을 앞세운 신상품을 대거 선보이며 열기를 더했습니다.